그래, 갑니다. 자, as we grow into old age, 노인학에서 우리가 노년으로 접어들면서, 즉 노인으로 이렇게 되면서 이 말이지. 우리의 신체와 정신이 undergo 겪습니다. change 변화를, undergo 뭘 겪다죠. 그리고 이럴 때는 go through 이런 걸 쓸 수도 있다. 어떤 좀 안 좋은 일을 겪는, 겪는다 할 때 go through 하거든. 자, 그래서 that 즉, 즉 변화들인데 that 뭐냐면 affect our mood, relationships, physical appearance and response to illness. 그래서 affect A가 A로 시작돼야 동사죠. 그래서 우리의 감정과 관계와 신체적 외모 그리고 질병에 대한 반응에 영향을 주는. 그렇지. 저도 요즘에 많이 느끼는 게 어, 공부에 어, 많이 느끼는 게 몸이 하나씩 고장난다는 느낌. 요즘 눈이 계속 침침해져.
아이고야.
눈이 이제 앞 이게 걸리는 느낌 들면서 눈이 아프면서 좀 침침해. 잘 안 보여.
아이고, 아이고.
어쨌건 그렇습니다. 근데 나 원래 쌍꺼풀 일이 없었거든.
어, 근데 나이 들면서 생기는 분들 많아요.
어, 생겼어. 근데 원래 속쌍꺼 속쌍만 있었거든.
어? 어, 맞아요. 속상이 약간 생길 때 있잖아요.
어, 근데 이게 그래가지고 쌍꺼풀도 좀 한 며칠씩 이렇게 날마다 조금씩 바뀌어 이게.
예?
어떤 날은 되게 진해졌다가 어떤 날은 좀 풀렸다가 희한해.
음, 있지, 있지.
그 눈도 원래 좀 올라갔었거든. 살짝 내려왔어. 나이가 드니까 모든 게 처지는 거야.
그래서 순해 보이잖아요.
그래 됐지. 하여튼 옛날에 어릴 때하고 인상이 좀 달라. 내 어릴 때 사진 봤어?
네.
보고 싶은데.
어, 다음에 한번 보여줄게.
아, 근데
충격이다, 충격. 자, 어쨌건. 그래서 노인학은 자, 연구의 분야입니다. 네? 뭐냐면 집중하는 어디에 이러한 변화들이 집중하는. 그것은 기여합니다. To. 그래서 contribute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to 와야 된다. 자, 우리의 이해에 of 어디에 대한하고 both 하면은 둘 다죠. 그래서 both A and B. 그래서 우리의 신체적 측면과 정신적 측면 노화에 대한, 이해됐나요? 노화에 대한 또 노화의 정신적 아, 물- 아 신체적 정신적 측면 둘 다 알겠죠? 자, 노인학은 요구합니다. multi disciplinary 뭘까? 이게 여러 학문에 걸친, multi가 여러 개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여러 학문에 걸친 그런 접근이 필요하다. That 뭐냐면 include 포함하는, 그래서 생물학과, psychology 심리학과, sociology 사회학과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포함하는. 이것은 의미합니다. 그래서 this는 결국 앞 내용 얘기한 거죠.
그래서 that에서 명사절. 그래서 노인학자들이, 노인학자들이죠. gist 됐으니까 노인학자들이 work on 연구한다라는 것을, work on 하면 무엇을 연구하다. 다양한 이슈들을 in many different fields 많은 다른 분야에서. For example, 예를 들어 몇몇의 노인학자들은 examine 검토한답니다. 사회적 측면을. 무엇에? 노화에. Such as 뭐과 같은 취미를 찾고 maintaining friendships 우정을 유지하고 and 하면서 마지막 동명사 병렬, 다 동명사죠. So living in retirement 은퇴 속에서 사는 것, 즉 은퇴 후에 살아가는 것. 그런 것과 그런 것과 같은 여러 측면을 조사한답니다. Examine 조사하다, 검토하다 이런 뜻이 있죠. 자, 그다음 다른 사람들은 해서 other 나왔는데 저 other은 누구랑 이어지는 걸까? 민준아?
어, 노인?
어?
예.
아니, 써. 이거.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다른 사람들은, 다른 노인학자들은 자, help 도와줍니다고 여기 생략돼서 뭐 생략됐을까? To 생략되지. help 다음에 to 부정사. 알겠지? 그래서 help는 돕는다, 돕다, to 부정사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을 할 때 to를 생략해. 그래서 이렇게 원형이 갑자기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얘는 오형식도 되잖아요. help 다음에 목적어에 마찬가지 to 부정사거든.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돕다. 이래나? 이때도 to 생략할 수 있어. 알겠지? 그래서 삼형식이든 오형식이든 다 생략 가능해. 자, 그래서 돕는다 뭘? 만드는 걸. 약을. 뭐 할 수 있는 질병과 싸울 수 있는 형용사적 용법. 됐나요? 그리고 disorders 어떤 장애. 그래서 질병과 장애와 싸울 수 있는. 자, that 자 뭐냐면 나이 많은 성인들에게 영향을 주는 그런 것들. such as 뭐과 같은 수면 문제, depression, 우울, anxiety, 뭐 불안, Alzheimer's, 알츠하이머 병 있죠, 치매 일종. 그리고 diabetes 뭐죠? 당뇨와 같은. 알겠죠? 저도 이제 저런 나이가 되고 있죠.
지금 마흔 두 번이어서
다섯, 이제 여섯 되겠네.
십.
아.
벌써 마흔세 시, 아, 세 시래.
뭐가?
마흔다섯이세요?
음, 이제 마흔여섯 됩니다.
괜찮아요, 쌤.
점점 이제 죽음에 가까워지는 나이다.
백 세 시대래요.
백 세까지 살까?
지금 신생아 쪽이 더 가까워요.
살 수 있을까? 어?
지금 태어났을 때가 더 가까워요. 백 세 시대.
새끼야. 오는 데 순서 있어도 가는 데 순서 없다.
어, 오, hands off.
갑자기 너 어디 저기 알제? 어디 이상한 데서 발견될 수 있어. 변사체로.
저 이제 집에서 안 나오려고요.
어. <laughs> 자, 잠깐. 자, 이제 마지막 육. 십사 맞지? 민준아.
네.
자, 그래서 이제 노인학은, 아이씨, 미안. 계속 노인학이 나오네. 짜증나게. 자, 증가하는, 성장하는 분야입니다. 분사죠. That 뭐냐면 will become even more. even 역할 뭘까? 어. 비교급 강조. 비교급 앞에 even 나오면은 비교급 강조. 그럼 어떻게 해석해?
훨씬.
어, 그렇지. 그리고 이 자리에 뭐 쓰면 안 돼?
Very.
어, 그리고 뭐 쓸 수 있어?
어라 오.
어, 그치, 그치. Much, even, still, a lot, far, by far 이런 거 맞지? 자, 그래서 훨씬 더 중요할, 중요하게 될 성장하는 분야다, 미래에. The percentage of our older adults in the world population is잖아? 그러면 the percentage죠. 이게 주어야. 그래서 is. 동사 자리 주의, 수일치 주의. 알겠죠? 그래서 adults 보고 복수네 하면 안 돼. 이래나?
네.
어. 이게 부분 표현의 수일치와 관련되는 건데 그냥 몇 퍼센트 숫자가 나오잖아? 그러면 of 뒤에 나오는 명사한테 수일치시키거든? 근데 the percentage라면은 그냥 이 percentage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얘한테 수일치시켜야 돼. 얘는 부분 표현으로 보이겠지만 부분 표현이 아닌 거야, 얘는. 어쨌건 알겠죠? 조심하고. 그래서 더 높대. Than 뭐보다 it has, it has ever been. 그것이 지금까지, 현재 완료에서 ever는 지금까지야. 그것이 지금까지 그래 왔던 것보다. 그럼 여기서 it의 역할은 뭘까? 여기서 it은 지시대명사고요. 요 퍼센테이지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거. 자, 앞에 be동사 있죠? be동사를 than 뒤에서 has been 해서 be동사. be동사를 피피 형태로 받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been 써야 되고 딴 거 쓰면 안 돼. 뭐 done 이런 거 쓰면 안 돼. 예를 들어. 이랬나? 어, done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증가될 겁니다. 이거 자동사. 증가되다 자동사. 뭘 증가시키다가 아니라 as 뭐함에 따라 의학의 진보가 expand 확장시킴에 따라, 즉 연장시킴에 따라 우리의 삶의 expand 이거 뭐야? 기대 수명. 우리 삶의 기대 수명을 연장시키면서 시킴에 따라 증가할 거야. 그래서 이 as는 뭐뭐 함에 따라.
됐죠? 그래서 통계학에 따르면, 그래서 한국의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들은 하고 어떤 한국인들? Aged, 나이가 되는 어디에? 육십오 세 이상의 나이가 되는. 그래서 이거 피피, 어떤 나이가 되는. 그래서 주어 이게 동사. 그럼 accounted for 이 뜻이 뭐죠? 무엇을 차지하다. 저 얼마의 수치를 차지하다. 그래서 한국인들 육십오 세 이상의 나이가 되는 사람들이 차지했던 거야. 십삼 점 이 퍼센트를 무엇의 그 나라 인구의 이천십육 년에 육십오 세 인구수가 와 십삼 점 이 퍼센트나 되는 거야. 노령 국가가 되고 있지. 알겠죠? 조심하. 이거 주요 숙어니까 이것도 잘 봐도 얼마의 수치를 차지하다. 그리고 aged 앞에는 엄밀히 말하자면 who are이 생략되는 거죠. 자, 그리고 그 퍼센테이지 내에서 이때 that은 지시형용사. 그래서 그 퍼센테이지는 다다를 수 있대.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이천삼십 년에. 그리고 사십일 퍼센트까지 이천육십 년쯤에. 와, 대박이네. 그 애들이 안 나오니까 요즘에 맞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애기 낳기도 좀 애매하고 그지? 자, 그래서 세계 인구가 is aging, 나이 그 노화가 되고 있어. 그래서 분사. 즉 이러한 demographic shift, 인구 통계학적인 변화가 influences, 영향을 줍니다. 모든 측면에. 단수 명사죠. every 다음에 무엇에? 사회의 모든 측면에. 자, there is more, 더 많은 게 있다. 이때 more는 셀 수 없는 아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is 수일치 주의하고. 자, 탐색할 수 있는 형용사적 용법. 어디에서? 노인학이죠. 노인학에서. Than 뭐보다 you might imagine. 네가 상상할 수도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이 탐색할 만한 더 많은 것들이 있다. 알겠죠? 어, 오케이. 끝났네.